아비멜렉을 따랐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들어갔다. 어제 배웠잖아요. 오늘은 그럼 어떤 일이 아비멜렉과 이 세겜 사람들에게 일어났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부터 하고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돌린 세겜 사람들. 세겜 사람들이 마음을 돌렸는데 누구에게 마음을 돌렸는지 또 누구를 더 좋아하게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들과 함께 세겜으로 이사해 왔는데 세겜 사람들이 그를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들판으로 나가서 포도밭에 포도를 줍고 발로 밟아 짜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들은 신전에 가서 음식을 먹고 마시고 아비멜렉을 저주했습니다. 그러자 에벳의 아들 가알이 말했습니다. 아비멜렉이 누구며 세겜이 누구인데 우리가 섬겨야 합니까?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의 부하는 스불이 아닙니까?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후손을 섬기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왜 그를 섬겨야 합니까? 이 백성들이 나를 섬긴다면 제가 아비멜렉을 없애버릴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가 아비멜렉에게 내 군대를 더욱 강하게 해 한번 나와봐라 라고 말했습니다. 가, 가알이란 사람이 형제들과 함께 세겜으로 이사왔어요. 그런데 아비멜렉을 사랑하고 왕으로 세웠던 이 세겜 사람들이 가알이 이사 오자마자 가알을 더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함께 들판에 나가 포도밭에 포도를 줍고 즙을 짜서 포도주를 마시며 잔치를 벌이고 있었어요. 마시고 하면서 술에 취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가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이 자기를 믿고 따르겠다, 자기를 더 사랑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 지금 아비멜렉을 따르고 있는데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나는 이 세겜 사람 하몰의 후손 아닙니까? 나를 믿고 나를 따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비멜렉 도대체 뭔데? 한번 나랑 싸워봅시다. 나랑 싸워보게 나와. 막 이렇게 술 마시고 실수하며 아비멜렉을 도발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아비멜렉이 화가 너무 많이 나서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해요. 형제들 칠십 명을 죽였던 것처럼 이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해요. 아비멜렉은 되게 잔인했던 무서웠던 왕이에요. 왜냐하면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 욕심대로 왕이 되었던 아비멜렉은 자기 욕심대로 자기를 믿었던 사람들을 또 공격해서 죽이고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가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느냐, 그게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거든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잖아요. 정말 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다면, 정말 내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말과 행동은 지금과는 좀 달라야만 할 거예요. 아비멜렉은 자기를 더 사랑했고 자기 욕심대로 살았기 때문에 매일 실수하고 사람들을 죽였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살리고 또 사람들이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말과 행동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나는 누구를 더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는지, 내가 어떤 것을 더 좋아하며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또 문제를 통해 다시 한번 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일주일도 정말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고 말씀 묵상해준 것도 최고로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잘 자고 우리 월요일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월요일날 만나요.